자, 갈게요, 선생님.
짠짠짠짠짠짠짠. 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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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쿡피아 보자기님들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수박무로 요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박 무청김치 정말 제가 강추하는 부분인데 오늘도 또 역시 수박 무청김치를 아주 실하게 키우신 평택 솔바위 농원의 손보달 대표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만 유튜버 쿡피아 이보은 요리연구가 선생님입니다.
우리 손 대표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야, 우리 어디 엄청난 유튜버님, 음, 쿡피아 칠십칠만
네. 네. 지금 칠만일 겁니다.
<laughs> 유튜버님, 예.
칠만 아니면 어떡하지? 큰일 났는데. <laughs> 그 수박무를 제가 캐왔잖아요.
예, 예.
근데 수박무가 이렇게 다 색깔이 어, 야, 요거는 약간 찐보라색인데 요거는 하얀색이고 좀 달라요.
색깔이 조금 조금 다르죠, 이렇게. 예. 음. 예.
근데 보니까 속 안에는 똑같이 수박무가 붉은색이죠.
붉은색. 음.
무청이 굉장히 실하잖아요. 그래서 이 무청하고 무하고 같이 해서 예전에 저희 할머니가 알려주셨던 그 방법 그대로 수박 무청김치 하려고 그래요.
예. 아, 좋죠.
제가 지금부터 아주 맛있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제가 하여튼 여기 만드는 거 밖에서 또 지켜보고서 이따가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세요.
네.
맛보세요.
네, 기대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자,
수박무 갖다가 김치 만드는 거 이렇게 하고서 이따가 나중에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무를 일단 먼저 잘라주세요. 무청도 이렇게 일단 잘라주세요. 어, 보이시죠? 요거를 반또 갈라요. 반또 갈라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어, 요 안쪽에 있는 무와 바깥쪽에 있는 무 껍질이 적절하게 돼 있어서 이게 굉장히 아삭아삭하고 맛있거든요. 붉은 거는 삶아서 된장찌개 해 드시고요. 요렇게 여릿여릿한 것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생수를 준비하세요. 생수 준비하시고 소금을 녹이세요. 아, 소금물이 침투가 돼서 잘 절임이 되거든요. 요렇게 다 녹인 다음에는 요렇게 하시면 돼요. 무 넣고요. 그 다음에 무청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왜냐하면 이 무청이 굉장히 연하긴 하지만 두께감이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박무하고 같이 좀 절임이 되어야 이게 굉장히 잘 절여지거든요. 그리고 남은 소금을, 윗소금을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리고 삼십 분에 한 번씩 요걸 살살살 아, 뒤집어서 충분하게 절여진 후에 그 다음에 뒤집어서 아래로 놓고 무를 잠깐 위로 올려서 절임을 하게, 하시게 되면 굉장히 어, 차분차분하게 절임이 잘 되죠. 수박 무청김치의 가장 핵심은요, 바로 이 맛내기 국물에 있습니다. 북어, 포.
적당하게 찢어서 집어넣으시고요. 양파죠. 즙이 잘 우러나도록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마른 표고버섯이 끓여지면서 안쪽에서 불려지도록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지금 대파 뿌리거든요. 요게 있으면 굉장히 방부 효과가 나서 나중에라도 어, 무청김치가 골마지가 끼지 않고 아주 맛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걸 한 소끔 끓입니다. 얼마나 끓이냐 하면은 요게 지금 이 리터의 물이니까 한 일 점 오 리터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차게 식혀서 그 일 점 오 리터를 우리가 맛내기 국물에다가 해서 양념장을 만들면 됩니다. 자, 지금 요게 다 끓여서 제가 식혀놨거든요. 이거 보실래요? 이 맛내기 국물이라 국물이 굉장히 진해요. 일 점 오 리터만 제가 받아 놓을게요. 이렇게 쫙 걷으면 요게 바로 이 맛내기 국물이에요. 요 국물이 굉장히 감칠맛도 있고 맛있기 때문에 이 무청김치가 어, 우리가 먹으면 먹을수록 깊은 옛날 맛이 나는 거예요. 자, 그랬으면 이제, 어, 이 양념장을 만들게요. 사과를 이렇게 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무청이 사실은 약간 쌉쌀하면서도 씁쓸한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사과를 넣게 되면 훨씬 더 부드러워집니다. 특별히 밥을 넣는데 밥 넣으면 다른 풀기 있는 쌀죽이라든지 밀가루죽 안 넣어도 되니까 이렇게 밥 넣고, 무청김치에다가 물고추를 넣게 되면 훨씬 더 뭐랄까, 음, 김치 자체가 부드러우면서도 맛있고 감칠맛 있으면서 단맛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고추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감칠맛 내주는 새우젓 넣고요. 요거는 멸치 액젓인데요. 요거 넣어야지만 훨씬 더 맛이 깊고 풍미도 나죠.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고춧가루를 넣어서 같이 곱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맛내기 국물 넣어주세요. 되도록이면 곱게 갈아주셔야 돼요. 양념장을 부어주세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마늘은 나중에 이렇게 양념장 다 하고 나서 넣어야 된다고. 그리고 생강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가는 맞춤을 해야 돼요. 천일염 굵은 소금이거든요. 요거 세 숟가락만 넣으시면 돼요. 어머, 그렇게 세 숟가락만 넣으면 딱 맞나요? 딱 맞아요. 아주 정확합니다. 수박무하고 무청입니다. 수박무를 먼저 이렇게 버무리세요. 어, 너무 국물이 흥건하지 않나요? 아니요. 요렇게 돼야지만 수박무하고 요 무청이 훨씬 더 양념이 잘 돼요. 이렇게. 그리고 바로 김치통에다가 담아 넣습니다. 만약에 나는 무청을 너무 좋아하는데 하시는 분은 저처럼 무청 여린 것만 하지 마시고 굵은 것도 그냥 다 하셔도 괜찮아요.
뜨거운 밥에다가 척 얹어가지고 먹으면 정말 기가 막히잖아요. 자, 우리 손 사장님 이쪽으로 저 좀 도와주세요.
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맛을 보시려면 일을 하셔야 돼요.
예. 아, 그렇지, 일을 해야지.
자, 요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아주 맛있게 담아서 준비를 하시는데요. 하루 반나절만 바깥에서 익혔다가 보글보글보글보글 올라온다. 그러면 딱 냉장고에 넣어놓고 하루 만에 잡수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가 있는데요.
음.
제가 요렇게 된 거를 미리 좀 익혀왔습니다. 무청 한번 잡수시고 그 다음에 무 한번 잡숴보세요.
무청. 예, 예.
아, 요거 별미김치로 아주 짱입니다.
어, 춤을 먼 딱, 딱 보고서 약간 새콤한 그 흰, 그 흰 김치 딱 그런 느낌이 딱 나는데.
향이 어때요? 네. 신김치라 그러면 안 되고
아, 그래요? 이거 무청이다 해야 돼? <laughs> 그럼 뭐.
잘 익은 김치라 그러셔야죠.
아, 자그리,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다시!
음.
<laughs>
야, 요거 딱 냄새가 잘 익은 아주 그 김치 그 맛이 싹 나는 냄새가.
네. 음, 맞아요.
음.
이거 잡숴 보시면 이제 옛날에 할머니들이 막 해주셨던 그냥 설레설레 그냥 버무려서 놔뒀던 그 무청김치 같아요.
음. 예. 야, 제가 이제 이따 맛을 보겠습니다.
잡숴 보세요. 네. <gasps> 와우.
좀 말이, 말이 필요 없다.
어때요? 말이 필요 없어요?
음.
음.
아.
오, 아직 친구 치아가 괜찮네.
음. 괜찮습니다.
아작아작 소리가 잘 나네.
아주 유명한 집 보면 그 곰탕집이나 그런 데 가면은 깍두기, 예, 설렁탕 같은 그거보다 더 나은 것 같아.
설렁탕집 깍두기? 아유, 그럼 그거라 그랬으면 혼낼라 그랬는데 아무튼.
음. <laughs> 그거보다 조금 더 맛있는, 아니, 많이 더 맛있는 것 같아.
<laughs> 아, 그래요?
음.
많이 말 잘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걸 여기다 놓고 가든지 제가 가져가든지 둘 중에 하나랍니다. 응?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자기야 말 잘해. <laughs> 네.
눈으로 딱 맛있는 걸 다 표현을 했습니다, 제가.
네, 알겠어요.
네.
손보달 대표님한테 정말 큰 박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가도 되죠?
네, 가셔도 됩니다.
<laughs> 우리 수박무, 무하고 무청 갖다 같이 이렇게 요리한 그 맛이 코 이보은쌤 그 요리연구가 그 손맛하고 딱 어울려져 가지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